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루인입니다. 제가 영상 올린 지 벌써 사 일이나 됐는데 이 새끼 죽은 거 아니냐, 뭐하냐 라는 댓글들이 점점 달리기 시작하길래 안부인사 차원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제가 방송을 안하고 영상을 안 올리는 동안도 계속 로블록스 라이벌을 연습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다이아를 찍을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. 제가 최근에 영상을 못 올린 이유는 제가 우울증 말기입니다. 이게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냐 라고 하시겠지만 평소에 제 매네라스러운 부분들을 분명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한 삼 개월 전쯤에 심리검사를 받으러 갔는데 이게 결과가 많이 안 좋았어. 근데 이제 상황상 뭐 세금도 있고 내야 될 돈도 있다 보니까 일을 못 쉬고 억지로 하는 상황이었고, 억지로 하다가 쉬고 싶을 때 또 픽 쓰러지고 쉬고 싶을 때 픽 쓰러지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면서 계속 이제 영상 주기가 왔다 갔다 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런데 로블록스 라이벌 영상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걸 제가 반응으로 파악을 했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도 좋고 나도 좋아하는 걸 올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오늘부터는 억지로라도 다시 일 일 일 영상을 해보려고 합니다. 라고 사 일 전에 영상을 찍어놨는데 그러고 난 뒤에 다시 사 일이 흘러서 이제 팔 일 동안 영상을 안 올리는 상황이네요. 근데 진짜 이 라이벌이라는 게임이 생각보다 티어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는 아직까지 플래티넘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의 첫 번째 판은 시작하자마자 외국 잼민이가 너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 줄 아니? 라고 의미심장한 멘트를 치는데 사람의 악함의 정도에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 친구도 핵이더라고요. 라이벌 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핵이 너무 많아요. 그리고 핵쟁이가 저보다 티어가 낮으면 이렇게 삼십 점이라는 점수가 떨어지는데요. 첫 번째 판에는 골드 핵쟁이, 두 번째 판에는 실버가 잡혔습니다. 근데 이 실버 잼민이 친구들이 일 라운드에서 합을 겨뤄보고 났을 때 뭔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맵 밖으로 사라지더라고요. 아니 이 새끼 대체 어디 갔나 싶어서 일 분 사십 초를 뛰어다녔는데 못 찾았어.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폭탄으로 날아가서 이 친구가 대체 어디 가는지를 감시해보기로 시작했는데요. 알고 보니까 이런 건물 안쪽 박스 위에 숨어 있더라고요. 야 진짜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저는 거의 뭐 숨바꼭질하는 느낌으로다가 적팀의 머리 꼭다리만 보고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자포자기한 녀석이 나와서 죽어주자 결국 게임은 마무리가 됐는데 이전 판에 핵쟁이를 만나 이십팔 점 떨어지고 단 삼 점밖에 안 주네요. 도대체 이러는데 네메시스를 가고 뭐 이러는 사람들은 얼마나 잘하는 건지 솔직히 감이 오지 않습니다. 이게 단순히 뭐 어렵다를 떠나서 핑도 문제가 많은데 삼백팔십구 핑이면 제가 적팀보다 삼 초 늦게 쏘는 거거든요. 지금 보시면 총을 쏴서 적을 잡을 때까지도 꽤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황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져버리면 그냥 핸디캡 안고 지는 거니까 인디게임이라는 느낌이 확 들었죠. 다행히 이번 판은 핑 차이를 극복하고 십일 점을 받았습니다. 이제 복구까지 약 이십 점. 그리고 그 다음 판으로 잡힌 건 또다시 실버 친구였는데요. 일단 실버들 특징이 저격총으로 머리 한 대 맞으면 갑자기 너 잘한다, 이런 칭찬 세례가 나옵니다. 사실 제가 잘하는 것도 아니지만 그냥 머리 한 대만 맞았다 하면 뭔가 어깨 뽕 차오르게 만들더라고요. 근데 이 친구가 갑자기 제 이름을 보고 저를 알아보는 겁니다. 저도 이렇게 게임에서 팬분들 만나면 웬만하면 인사 많이 해드리는데 이 친구는 마지막에 기념사진이라도 한 장 찍어달라고 하길래 좋은 추억 남기고 갔어요. 그리고 그 다음 판으로 잡힌 건 이제 다이아인데요. 제가 다이아까지는 정말 쉽게 올릴 거라고 분명 누구든, 아니 저까지도 예상을 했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저격소총이 어느 순간부터 안 맞기 시작하더니 적팀에 조금 잘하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병 느끼고 죽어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상하리만큼 저격밴이 많이 나옵니다. 이게 처음에는 방송을 할 때만 저격밴을 당하나 싶었는데 그냥 저티어 친구들은 대부분 저격총을 싫어하더라고요. 근데 저격을 싫어한다고 해서 다른 총을 잘 쓰는 건 아니야. 그냥 멀리서 맞는 게 싫다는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격총이 안 나올 때는 선물 받은 페인트볼을 쓰는데 딱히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는 골드 삼을 이겨서 약 구 점 정도를 얻었네요. 아직 복구하려면 육십 점. 다음 판으로 잡힌 건 플래티넘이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동티어 친구들이 매칭으로 잡히는 경우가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핑이 이백 대라 평소보단 빠르긴 한데 여전히 일 초 늦게 죽는 적을 볼 수 있죠. 제가 최근에 선호하기 시작한 조합은 바로 저격총 한 대 맞춘 다음에 적팀이 장전하면서 도망가면 냅다 에너지 권총 박아버리기. 이게 딜은 약해도 뭔가 기분이 좋아요. 이런 거 보면 진짜 다른 총 좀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 하냐 이건 또. 그리고 제가 어떤 실버 친구를 한 명 만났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판단 좀 해주세요. 아니 분명 저도 잘한다는 애들 진짜 많이 만나봤는데 실버가 이렇게 쏘는 게 맞냐? 레벨도 꽤 높은데 아니 한탄창으로 바로 죽여버리는 거야. 근데 무빙 자체도 빠릿빠릿하고 심지어 핑도 튀는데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시간 동안 날린 점수 다 잃었습니다. 개같은 시스템 진짜 못해먹겠다. 또 이 구간에서 자주 나오는 플레이 중 하나가 보통 상대가 좀 잘 쏜다 싶으면 이렇게 방패를 들고 얼음광선에 맞춘 다음에 개같은 shorty 혹은 칼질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만국 공통으로. 근데 제가 이런 플레이들을 할 때마다 템비님한테 하나 배운 게 있죠. 권총에서 스프레이를 꺼내 들어라. 벌레 퇴치에는 역시 살충제가 최고 아니겠습니까? 스프레이는 기본적으로 이 방패를 뚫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방패 같은 거 들고 있는 친구들 보면은 그냥 마구마구 쏜 다음에 도망가고 마구마구 쏜 다음에 도망가고 이러면 좋아 죽어요. 또 잼민이들이 참을성이 없다 보니까 한두 번 당하다 보면 알아서 방패 내리고 뛰어오더라고. 개꿀. 그리고 최근에 줌 속도가 좀 빨라진다고 해서 픽셀 스나이퍼를 구매했었는데 픽셀 스나이퍼 그 들 때 모션이 약간 버벅거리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눈에 좀 안 익어가지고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약 세 시간 정도가 흘렀는데 점수를 보면 처음보다 훨씬 떨어졌죠. 대체 유튜브 각을 어떻게 뽑아야 될지 뭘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힙니다. 제가 경쟁전에 좀 돌려보니까 느낀 게 상대가 티어가 높든 낮든 간에 일단 숨어서 쏘는 게 굉장히 유리하더라고요. 아무리 상대가 허접처럼 보이더라도 맞추기가 쉬운 게임이다 보니까 제가 이미 들어가는 도중에 두들겨 맞으면 사실 답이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진짜 참 암울하기만 하고 그랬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순간은 사실 이렇게 저격총으로 좀 까불고 다니다가 적팀이 화나서 같이 저격 들 때, 돌격소총 들던 애들이 저격 들면 무빙이 단조로워서 맞추기가 너무 쉽더라고요. 그래서 여차저차 이길 수 있었고 다음 판에 이제 다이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분명 일반 게임 할 때는 인 줄 알았는데 제가 여태까지 다이아랑 만나서 진짜 털려본 경험만 있지 이겨본 경험이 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 판은 방금 전에 배웠던 걸 토대로 먼저 나가지 않고 이 구조물을 써서 피킹을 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요. 어쨌든 간에 제가 숨어있으면 상대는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, 그러면 발로란트를 할 때처럼 제 조준선 안에 적을 넣는다는 느낌으로 가면 게임이 조금 수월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이 맵은 제가 아직 컨트롤 이슈 때문에 자칫 잘못 밟았다가는 땅바닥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맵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 발밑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총 쏘는 거에만 백 퍼센트 집중이 안 되는 맵 중 하나더라고요. 그런데 뭐 내가 이렇게 숨어서 피킹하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, 먼저 들어오던가 아니면 대주던가 둘 중 하나잖아. 뭘 할 수 있냐고 네가. 마지막 라운드에는 나름 자신감도 좀 붙었겠다. 그냥 찾아가서 바로 죽여버렸습니다. 점수 개꿀이네요 진짜. 아 그리고 에너지 권총 말고 에너지 소총이라는 것도 한번 들어봤는데요. 이게 탄창이 무제한이라서 사기일 것 같지만 안 좋더라고요. 역시 사람들이 안 쓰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판도 다이아와 매칭이 됐는데 이 티어에 있는 친구들을 쉽게 죽일 수 있어야 제가 이 티어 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뭔가 높은 티어에 있는 친구들 만나면 손에 힘이 빡 들어가더라고요. 발로란트 할 때는 사실 높은 티어라 할 게 딱히 없기 때문에 뭐 누굴 만나든 긴장감은 없는데 라이벌은 제가 처음 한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초창기 때 부담감이나 긴장감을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부터는 발로란트와 라이벌 둘 다 동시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. 그럼 루인은 오늘 여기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바!